네, 안녕하세요. 자, 뉴스 보시면은, 인도의 50% 무려, 와, 소리가 나오네요. 자, 앞으로 좀 미국의 물가를 또 잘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. 트럼프 연준 이사의 과반 행복회로 연준 법원 결정 따른다. 네. 자, 쿡 연준 이사를 해임. 네. 연준이 이제 음모론에 따르면은, 네, 미국 정부 위에 있다, 이런 말이 있는데, 네. 자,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트럼프 대통령에게 아무 일도 없어야겠죠? <laughs> 네. 그 다음에 미국 경제 불확실성 증폭된다, 뭐 이런 얘기 있고요. 자, 그리고 네, 스타쉽이 10차 비행에 성공했다. 네. 자, 지구 궤도 시험 비행 성공. 뭐 저는 뭐 여러분이나 비슷한 생각인데, 이제 그 성공하는 데까지 중간에 이제 실패들이 있겠지만 결국에는 성공해낼 것이다라는 것은 별로 이렇게 의심하지 않고 있죠. 예. 달에도 갈 것이고, 예. 그 다음에 지금은 아마도 뭐 이렇게 개발 단계에도 자금이 부족하지는 않겠죠. 예. 많은 기업들이 뭔가 개발할 때 이제 개발하다가 중간에 이제 좌초되는 게 자금이 부족하거나 그래서 그런데 뭐 괜찮겠죠. 예. 그 다음에 트럼프 연준 장악의 제동, 뉴욕 증시 상승 마감. 네. 이런 이야기들. 쿡 이사 해임에도 일제히 상승. 네. 연준 독립성 기대에 소폭 상승. 네. 아마 이런 뉴스들 보면은 이제 한국에서 보고 있는 거랑 미국에서 지내고 계신 분들이랑 이런 거에 대해서 느끼는 어떤 느낌이 조금 <coughs> 많이 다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자, 엔비디아 실적 D-1. 네. 자, 오늘 저녁 장 끝나고 이제 내일 새벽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는데요.
자, 딱 신고가 전에 여기 지금 딱 대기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상황인데, 실적이 이제 좋게 나와서 이거 뚫고 더 올라갈지, 예, 이게 이제 나스닥하고도 또 겹치고요. 나스닥도 좀 이렇게 대기하고 있고, 여기에서. 예. 아마도 여기서 이제 뭐 이렇게 가느냐, 이게 이 라인이 깨지면서 이제 이렇게 되느냐, 아마 그런 분수령이 될 것 같고요. 어제 이제 테슬라 이 분차트도 좀 비슷한데요. 예. 자, 제가 어제 한 이 정도까지 보고 잔 것 같은데, 여기서 그러니까 그 연준 그 잭슨홀 미팅 하고 나서 이렇게 쭉 올랐다가 굉장히 급등을 했었잖아요. 이렇게 급등을 하고, 그 다음 날도 추가 상승을 이렇게 하고, 그러니까 상승을 계속하기가 좀 부담스럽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아마 시장이 이제 고민에 빠진 것 같아요. 이거 계속 가도 되는 건지 좀 내려야 되는 거. 그러니까 이렇게 내릴 것 같으니까 내리기 전에 좀 팔아야겠구나, 미리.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. 그래서 굉장히 좀 팽팽한 기싸움이 펼쳐졌어요. 그래서 그리고 앞으로 이제 엔비디아 실적 어떻게 나올까? 막 그런 것도 이제 걱정되고. 보통 이제 그런 생각들이 많이 이제 겹칠 때 주가가 수렴 현상을 이렇게 보입니다. 지금 테슬라 일봉 차트 보면은 엄청 수렴되어 있잖아요. 자, 그리고 나서 이렇게 된 다음에 여기서 위로든지 아래로든지 좀 이렇게 크게 움직이는데, 보통 여기에서 어떤 이제 호재 같은 거, 이제 뉴스가 이제 기폭제가 되고요. 그래서 뭐 어제 특별한 뉴스는 없었던 것 같은데, 루머에 따르면은 무슨 호주에서 FSD 판매를 시작을 하겠다는 둥 이런 게 있고, 오늘 뉴스 보니까 또 한국에서 그 사이버 트럭 판매를 시작한다. 네. 크기는 에스컬레이드만한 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 캐딜락 에스컬레이드. 아마 주차장에 주차하기가 좀 쉽지 않을 텐데, 그 크기 그대로, 예, 뭐 3모터짜리 1억 6천짜리 들어온다고 그래요.
그래서 아마 강남 사시는 분들이 많이 타지 않을까. <laughs> 네. 이 눈길을 끌기가 좋잖아요. 그래서 아마 인기가 좋게 많이 판매가 될 것 같고, 뭐 그런 거 있었고, 어쨌든 이렇게 수렴이 되다가 이제 이 힘 겨루기에도 한쪽으로 뚫리다 보니까 추가 상승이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현상은 굉장히 자주 나타나죠. 예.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이제 기법으로 쓸 수가 있겠죠. 예. 그러니까 뭐냐면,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보면 이렇게 수렴이 되는 거예요. 예. 수렴이 돌파되고, 여기도 이렇게 수렴이 되는 거고, 돌파되고, 예. 돌파되는 거 보고 매수하고, 안 되면 뭐 손절하면 되고. 자, 테슬라도 그래요. 여기서 이렇게 수렴이 됐잖아요. 매수하고, 예. 그래서 여기 이하로 빠지면은 손절하고, 잘 가면 thank you고, 예. 뭐 이런 단순 어떤 매매 기법이 어쩔 때는 또 잘 먹힐 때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오컴의 면도날이라는 이론이 있잖아요. 예. 어떤 문제에 있어서 막 여러 가지 복잡한 해결 방법이 있다. 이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하는 게 낫나? 가장 간단한 방법이 진리일 경우가 있다. 어쩌면 주식 투자가 좀 어려운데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, 예, 수렴되는 거 보고 위로 돌파됐네 하면 사고, 아래로 돌파됐네 하면 안 사고, 예. 뭐 그러면 확률적으로 그동안 그렇게 해왔다. 잘 되는 것 같아요. 예. 자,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수렴된 것을 돌파해서 좋긴 좋은데 좀 거래량이 붙으면서 그냥 이렇게 쭉쭉쭉 가면 좋겠는데, 큰 호재가 터지면서 이렇게 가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호재는 없고요. 예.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지금 일단은 출발을 했어요, 주가가. 자, 여기서 이제 대략 뭐 한 이만큼 가겠죠. 출발은 했는데 여기서 이제 엔비디아 실적이 잘 나와야 돼요. 그러면은 이제 순조롭게 가겠죠. 한 번 더 밀어주겠죠. 근데 엔비디아 실적이 이제 안 좋다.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밀릴 가능성도 있죠. 근데 엔비디아는 어디까지나 다른 회사이긴 한데 또 영향력이 좀 있기 때문에 이제 밀리더라도 그렇게 큰 파급력은 없을 것 같고, 엔비디아가 만약에 한 뭐 6% 떨어졌다. 그럼 테슬라는 한 3%? 예.
자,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 실적을 기다리면서 또 시장을 잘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예. 아무쪼록, 예, 이건 이제 운이에요. 예, 행운이 잘 따르길. 자, 감사합니다.